좋은 공기를 만드는 네 가지 공기청정기 활용 꿀팁. 더욱 깨끗한 공기를 누릴 수 있는 공기청정기 활용 팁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창문을 닫고 사용해봐요. 공기청정기 사용 중 창문을 열면 외부의 공기까지 정화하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집니다. 창문은 꼭 닫고 사용하세요. 두 번째, 청소할 때는 잠시 꺼두기. 청소 중에는 먼지가 공기에 퍼지기 때문에 공기청정기의 필터 수명을 위해 잠시 꺼두는 것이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흡입 방향을 전자제품 쪽으로. 미세먼지는 전자제품 주위에 모이는데 공기청정기 흡입구를 전자제품 쪽으로 향하게 하면 효과적으로 공기를 정화시킬 수 있어요. 네 번째, 장애물과는 거리 조절하기. 공기청정기 주위에 장애물 없이 오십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면 공기청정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공기청정기 활용 팁으로 더욱 깨끗한 공기를 누려보세요.